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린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첫 번째 삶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의롭다 여기심에 된 것을 확증하는, 증거하는 삶을 살았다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은혜를 받게 됩니다. 특별히 히브리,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그러는데, 그 믿음장은 단순히 믿습니다라는 믿음이 아니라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을 보여주는 것이요. 무엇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고 말하며 최초의 믿음의 인물인 이 아벨은 예배를 통해서 믿음을 보여줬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예배라는 행함을 통해서 내 믿음을 증명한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단어를 통해서 본 예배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또 다른 단어로서 제사라는 단어를 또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제사라고 표현했고, 이 제사가 영적 예배니라고 말씀을 통해서 구약의 행위로 드려지는 이 제사가 신약시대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드리는 예배에 대한 모델임을, 모형임을 제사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제사라고 한 단어가 뒤시아라는 원어인데, 이 뒤시아라는 원어는 일반적인 관점 안에서는 하나님께 행위적으로 드리는 예배 행위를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가나안 땅에서 단을 쌓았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표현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고는 행위적인 예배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제사가 무엇이고 예배가 무엇인지 부분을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뒤시아라는 원어는 행위적으로 드려지는 예배일 뿐만 아니라 구약시대 제사에는 행위로 드리는 예배에 있을 때 반드시 뭐가 필요했냐? 제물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뒤시아라는 원어는 일반적으로 행함으로 드려지는 예배의 행위일 뿐만 아니라 제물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보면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사들이라고 개역성경은 말해요. 근데 바뀌어진 개역 개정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물이라고 표현하며 제사라는 행위에는 반드시 제물이 따를 것을 따라야 할 것을 말씀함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는 단순히 행위적으로만 예배를 드림이 아니라 예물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성경적인 근거 속에서 이렇게 먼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시아라는 언어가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고 희생 제물이 되었다고 표현함을 통해서 그 희생 제물이라는 언어가 뒤시아라는 언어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 제사, 즉 예배를 드릴 때는 행위적인 예배만 드림이 아니라 그 행위적인 예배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느냐? 구약시대는 제물이 필요했고 그것이 신약시대에서 예물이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는 예배의 원리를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행위적인 모습을 봤을 때 먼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의롭다고 증거하였다 그래요. 의롭다라고 의로운 자는 증거가 증거를 얻었다고 표현합니다. 그때 그 증거한다는 언어가 새 번역 성경을 보면 의인이라고 인정받았다라는 단어로 해석이 되어져 있기도 합니다. 즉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초반의 상태가 아니라 처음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 한다면 구원받은 은혜가 감사해서 계속 아벨처럼 예배 행위를 올려드리고 제물을 올려드릴 때 의롭다 인정받은 그 믿음의 증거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그 예배 행위가 무엇으로 예물이라는 부분도 인정받았다고 그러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말 성경이 증거를 얻었다 그럴 때 인정을 받았다고 표현하며 예물로 증언했다고 표현할 때 똑같이 인정을 받았다는 단어로서 해석이 됨을 통해서 아, 의롭다 여기심에서 끝남이 아니라 의롭다 여김이 때가 돼서 인정받았다는 사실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죠. 무엇을 통해서? 예배는 행위와 더불어서 그 예배 행위는 제물이 따른다 그랬으니 그 제물이 곧 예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그 예물을 받으시고 진짜 진짜 네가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셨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확증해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여호와를 믿으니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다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먼저 통로가 탁 열립니다. 아, 창세기 십오 장에서 이제 아브라함이 구원을 얻었다는 것이죠. 그럼 구원 얻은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또 주셨는가? 즉 그를 구원한 목적, 택하신 목적을 말했으니 역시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에 아브라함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권속들, 가족들, 그의, 그의 통치하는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믿음을 우리를 구원받은 목적, 즉 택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그냥 믿습니다만 끝남이 아니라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려고 택하셨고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에 순종을 할 때 하나님의 약속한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에요. 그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무엇일까요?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에, 참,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늘을 보라고 말씀하고 하늘에서 별이 많은 걸 보면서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는 축복의 약속을 하셨어요. 그 언약을 이루어내기 위함이요. 그 언약을 이루어내서 드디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이라는 귀한 은혜를 주었어요. 그리고 실제화됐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어떤 시험을 주느냐? 이삭을 내게 바쳐라. 번제로 바치라는 귀한 명령 말씀을 주십니다. 그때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택함 받았다고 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주저없이 하나님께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이삭을 바치기 위해서 모리아산으로 올라갔고, 그 산에서 드디어 바치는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이 들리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멈추어라! 내 아들의 손을 대지 말라고 말씀하며 주님이 중요한 말씀하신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라고 표현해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영적인 아브라함의 새로운 획기적인 전환점이 됩니다. 결국 이제라고 하는 이 모습은 사도 야고보를 통해서 야고보서 이 장 십팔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봤을 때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보여줄 것이라 말하며 그 아들 독자 이삭을 바침으로 말미암아 행함으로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다는 말씀을 확증받아요.
그것은 이제서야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게 아니에요. 이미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이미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고 말씀이라는 명령에 순종해 드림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기심 받은 것을 인정해 주는 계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것처럼 드디어 아브라함이 옳다 인정함을 받았어요. 참 신앙의 돌 받아서 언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이삭을 예물로 드릴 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한 줄 알았다고 말하며 드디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며 지금까지 우리들에게 귀한 교훈을 주는 축복의 통로가 된 것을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다시 한 번 더 앞서 말씀했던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을 확증해 줍니다. 다시 한번 그 말씀에 축복을 주면서 네 씨가 하늘의 별과 같을 것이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다고 더 추가했으며 네 씨가 천하 만민의 복의 근원될 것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라고는 확실한 근거를 제시하며 그의 축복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증명해 주었고 지금 오늘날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탁월하게 쓰임받는 이스라엘 민족을 만들어가는 주인공이 된 것을 알 수 있어요. 맞아요. 이와 같이 아벨이 더 나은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께 예물을 통해서 진짜 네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인정받은 것처럼 아브라함 역시도 이삭이라는 귀한 열매, 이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한 줄 알았다고 인정받는 축복의 기회로 만들어가죠. 그때 그것이 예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에 그 예물에 대해서 증언함이라 말씀할 때 그 예물이라는 원어가 도론이라는 원어예요. 근데 도론이라는 원어가 갖는 원어의 근본은 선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직역하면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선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선물 받은 은혜가 감사하게 드렸다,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그 도론의 의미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성경에 말씀했을 때 에베소 이 장 팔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을 때 그 구원 얻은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럴 때 그 선물이 도론입니다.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서는 예물이 도론이었는데 오늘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에서는 선물이 도론이에요. 이 의미가 과연 뭐냐는 겁니다. 더 나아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회개하라, 그러면 죄사함을 얻을 것이고 죄사함을 얻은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랄 때 그 성령이 도레아라는 원어예요.
도론은 동사이고 도레, 그 도레야 못이 역시 참 명사이고 똑같이 명사의 모습으로 같은 비슷한 말이에요. 그 같은 개념입니다. 구원이란 선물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고요, 성령이라는 선물 하나님이 주신 은혜예요. 그럼 이렇게 하나님부터 받은 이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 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는 거예요. 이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나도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이 드린다라는 이 드림이 바로 이렇게 거룩한 예물 되는데, 이 드림이란 단어 역시 도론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에 고르반이라는 영적 법칙이 있는데, 그 고르반이라는 의미 속에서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그래요. 하나님께 드림, 그럴 때 드림이란 단어가 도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고 성령의 선물을 주셨고, 이 선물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나도 견딜 수가 없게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그 드림이 역시 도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또 다른 각도로 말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에요. 구원의 선물을 예물로 드렸어요. 성령의 선물을 예물로 드렸어요. 물질의 선물을 예물로 드렸어요. 이게 드림이라는 원어로서 도론이 갖는 뜻인 겁니다. 그러니까 선물은 선물인데 받은 선물로만 끝남이 아니라 그 은혜가 감사해서 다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뜻 속에서 도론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영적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 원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호세아서 십삼 장 사 절의 말씀에 우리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애굽 땅에서 나올 때부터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이었다. 그러면서 다른 신을 절대 두지 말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라고 말씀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끄집어낼 때부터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으로서 구원자의 모습에 서 있었던 거죠. 그래서 구원의 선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것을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그럼 주님은 그러면 구원이란 선물만 끝나냐? 아닙니다. 구원이란 선물을 가진 그들에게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그들의 주머니에 금, 은, 보화를 채워주겠다고 말해요. 자, 이 말씀을 잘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철저하게 종으로 살아왔어요. 고난 속에 있었어요. 그 고난 속에서 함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에 고난 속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고, 그 기도를 듣고 언약을 기억하셨고, 그래서 사백 년 만에 끄집어낸다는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 애굽에서 드디어 탈출해냅니다. 구원하셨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 말씀의 모습을 통해서 아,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사랑을 아신 주님은 영혼의 구원만이 아니라 반드시 물질의 축복도 채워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올 때 그 애굽 주인들의 마음을 감동 감화시켜서 백성들이 요구할 때 그들에게 물질을 주는 은혜를 주어서 그들의 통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 구, 영적인 구원은 물론이고 물질의 축복도 공급받는 은혜를 보아요. 그러면 결국 뭐냐? 구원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성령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물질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 또는 성령 구원의 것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친히 말씀하기를 학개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에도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을 이게 증명하면서, 아, 구원도 하나님의 것이구나. 근데 선물로 주신 거구나. 성령님도 하나님의 것이구나. 근데 선물로 주신 거구나. 아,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구나. 근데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구나 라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개념을 확실히 가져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이 말씀에 대해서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면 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금이라는 것을 내야만 합니다. 그러나 또한 반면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선물, 성령의 선물, 물질의 선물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당연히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것을 성경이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 물질이 예물로 됐을 때 이 예물이 오늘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말씀할 때 그 도론이라는 원어는 어떻게 해석하느냐? 헌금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표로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부자가 드리는 헌금, 가난한 과부가 드리는 헌금, 그 단어를 헌금이라는 단어로 사용했어요. 예수님께서 친히 보고 계시니 연보께 헌금함에 헌금을 드리더라. 그는 풍족한 중에 헌금을 드렸더라. 다 도론이란 원어예요. 근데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헌금을 예물이라고 해석했어요. 그러니까 도론이란 갖는 의미가 결국 뭐냐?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었구나. 근데 선물인데 그 은혜가 감사, 나도 하나님께 드리는데 뭘로 드리냐? 예물로 드리며 그것을 또 다른 단어로는 어떻게 표현하냐? 헌금으로 드렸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사실을 증명한 자가 다윗이죠. 그래서 다윗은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의 말씀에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짓게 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했을 때 나와 백성들이 무엇이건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니까 말하면 감사해요. 그때 중요한 말씀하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아 왔사오니 나는 우리가 주의 손에 받은 모든 것을 다시 주께 드립니다라고 표현해요. 이게 바로 도론이란 거룩한 뜻을 가졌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린다는 표현을 통해서 아, 이것이 도론이라는 거룩한 뜻을 가지고 있는 예물의 개념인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왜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끄집어내고 광야란 곳에 들어가는데 왜 광야란 곳에 들어갈 때 물질을 주셨을까요? 왜 금은보화를 주셨을까요? 가장 먼저는 광야에서는 사실은 금은보화가 필요치 않아요. 왜? 하나님이 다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다 길러주시니까요. 그렇죠. 옷을 떨어지지 않게 했습니다. 만나를 통해서 음식을 떨어지지 않게 했습니다. 메추리를 통해서 고기도 떨어지지 않게 했습니다. 때로는 구름기둥 불기둥에서 추위와 더위도 주님이 다 지켜주셨습니다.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놓은 곳이 광야예요. 근데 왜 물질을 주셨을까요? 다른 뜻은 더 깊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 이걸 좀 역으로 말한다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물질을 주신 것은 잘 먹고 잘 살리고 주신 게 아니란 뜻이죠. 이미 주님께서 일용할 양식으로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산다는 개념 속에서 그들의 주머니에 금은보화를 채워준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할 때 들풀의 모습도 보아라, 그런 것들을 염려하지 마라, 주님께서 다 입히시고 먹이시거든 믿음이 적은 자들아 염려하지 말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믿음이 적은 자라고 표현해요. 그러면서 더 나아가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이렇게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염려하며 이걸 구하는 자는 누구냐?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라고 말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자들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은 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역시 이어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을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걸 더해 주리라. 그건 구해서 얻는 것이 아니고 그건 이방인들 것이고 믿음이 적은 자의 모습이고, 진정한 믿음 안에 섰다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을 구하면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은 보너스로 주는 것이지 우리가 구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알고 있는 하나님은 주식으로 작정하셨어요. 그럴 때 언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주시기로 하셨다는 것이 성경적 관점에서 중요한 것을 말해요. 맞아요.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주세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은 심는 자에게 심을 것을 주셨다. 심을 것을 주시고 더 풍성케 하신다고 그래요.
자, 심을 것을 주셨다는 겁니다. 안 주신 게 아니에요. 심을 것을 주셨고 그 심을 걸 주시고 그 심을 때 더 풍성케 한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안 주신 게 아닙니다. 이미 주셨어요. 혹시도 개인적인 부분으로 적다 크다의 그런 기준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기준은 그것이 아닙니다. 왜? 더 나아가 하나님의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의 말씀을 통해 그, 그 하나님이 주실 것을 말씀하셨고, 더 나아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야곱이 그의 열두 아들을 축복할 때 중요한 일입니다. 각인의 분량대로 축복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넷째 아들인 유다가 영적인 가정의 역할에 축복을 받고 요셉이 육적인 물질의 축복을 공급받는 주인공으로 삼아요. 이게 각인의 분량에 맞게 아버지 야곱이 축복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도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할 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성령님께서 각 뜻대로, 하나님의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셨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우리 신 은혜, 사랑, 능력 모든 것은 우리 각자 각자가 받을 만한 그릇대로 주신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적다 많다 하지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에 내게 맞는 만큼 주셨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칠 절 말씀에서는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주셨다고 말하고 있고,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서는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주셨다고 표현해요. 우리 각자 각자 맞아요. 그것을 개인적인 분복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전도서 오 장 십구 절의 말씀에서는 재물과 부요를 주셨고 그것을 누리게 하시며 그것이 분복인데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표현해요. 내가 무엇인가 했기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만큼이에요. 그래 우리는 모든 범사를 감사해야 돼요. 이 말씀을 좀 더 구체로 보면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오 절 말씀에 각 사람의 재능대로 누구에게는 다섯 달란트, 누구에게는 두 달란트, 누구에게는 한 달란트. 우리 기준 속에 크다 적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재능에 맞는 대로, 성권용 목사는 사람에 맞는 대로 주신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개인적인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이만큼 주신 것도 감사해요. 이만큼 교회를 부흥케도 감사해요. 더 많은 사람의 욕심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만큼 그럼 나는 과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의 말씀에 없다고 한다 한다면 있는 것마저 뺏어서 있는 자에게 주는 영적인 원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내가 감사할 것은 나를 충성되게 내게 주신 거예요. 그걸 감사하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마지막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내게 주신 은혜가 정말 정말 너무 값져서 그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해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했으나 그 수고마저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삶의 예물, 눈물의 예물, 물질의 예물, 모든 범사의 예물을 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령 충만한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